브라질 경기를 끝으로 대한민국의 월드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 두 국가 모두 월드컵을 십육 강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일본에선 대한민국의 십육 강 성적을 놀라워하며 대한민국의 일본 축구협회 기술고문을 긴급 파견해 양국 간의 축구 발전을 도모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의 반응이 놀라운 것은 아닌데요. 사실 대한민국의 축구 지원에 비하면 대한민국의 십육 강행은 사실상 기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K리그를 보시나요? 사실 저도 해외 리그는 많이 보지만 K리그는 많이 보지 않는데요. 한국 K리그의 평균 관중 수는 약 육천사백 명, 일본 제이리그의 평균 관중 수는 약 만 팔천 명으로 대한민국과 일본의 인구수를 감안해도 일본이 한국에 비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즉, 일본은 대한민국보다 축구에 관심이 많은 나라라는 것인데요. 관중수뿐만 아니라 축구협회의 예산이나 유소년 인재에서도 많은 차이가 납니다. 대한민국 축구협회의 일 년 예산은 약 구백억, 일본은 약 이천억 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유소년 수는 약 삼만 명, 일본의 경우 유소년 수는 약 칠십만 명에 달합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잉글랜드, 브라질 등 축구 강국들의 유소년 수가 칠십에서 백만 명에 달하는 것을 감안하면 일본은 상당히 선진화된 축구협회와 많은 인재풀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대한민국은 선수들 개개인의 기량은 매우 뛰어나나 축구 인프라는 사실 축구 선진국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어린 시절 축구부라고 하면 쟤들은 축구로 밥 먹고 살려고 하나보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축구는 엘리트 스포츠라는 인식인 점도 한몫하는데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같은 해외의 쟁쟁한 리그에서 뛰는 선수가 나오는 것에 세계 국가들이 놀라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일본 기자의 이번 월드컵을 십육 강으로 마무리했는데 팔 강을 목표로 했던 것에 비하면 다소 아쉬운 결과다. 대한민국 또한 십육 강으로 마무리했는데 이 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기자의 질문에 일본 축구협회는 이번 월드컵은 일본의 실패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다만 대한민국의 축구 성적은 비이상적이다. 답은 두 개 중 하나다. 일본이 축구를 못하는 나라이거나 대한민국이 비정상적으로 잘하는 나라이거나. 저는 대한민국이 비정상적으로 잘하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어느 나라를 뒤져봐도 대한민국 같은 인프라에서 대한민국과 같은 월드컵 성적과 선수들을 배출하는 나라는 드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프로팀은 이 부 리그를 합쳐도 총 스물두 개의 구단입니다. 이에 반해 일본은 총 마흔네 개의 프로구단을 운영 중이며 이외에도 지역팀 등 많은 국내 리그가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프로 선수가 일본과 두 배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해외 오 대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의 비율은 근소하게 대한민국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이라는 팀의 스타가 된 손흥민 선수에 비해 일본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매번 프리미어리그에서 실패를 겪고 있는데요.
얼마 전 황희찬 선수와 같이 찰츠부르크에서 리버풀로 이적한 미나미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적응에 실패하며 에이에스 모나코로 이적한 것을 보고 일본 국민들은 도대체 손흥민 같은 선수가 일본에서 나올 수 있기는 한 걸까? 라는 반응을 보이며 아쉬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소 월드컵 전후로 잠깐 축구의 인기가 반짝이는 한국에서 박지성 선수 다음에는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 선수 다음에는 이강인 같은 선수가 꾸준히 나오는 것에 일본 측이 놀라는 것은 당연한 반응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행복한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